안녕하세요. 저희는 생활체육학과 학생들을 인터뷰하러 온 푸른별 최대훈.
푸른별의 손흥민, 김현우입니다.
그러면 인터뷰 시작에 앞서서 이제 생활체육학과 학생들 두 분을 모셨으니까 자기소개 한번 듣고 진행할게요. 제 옆에 있는 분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생활체육학과의 자랑 삼 학년 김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생활체육학과의 사랑 장나영입니다.
생활체육학과는 어떤 학과인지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생활체육학과는 이십일 세기 시대와 사회가 요구하는 전문성과 인성을 겸비한 스포츠인을 창출하는 데에 중점을 둔 생활체육학과입니다.
생활체육학과에서는 어떤 걸 배우고 있어요?
생활체육학과에서는 전문화된 이론 교육과 그리고 실기 과목을 병행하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생활체육학과에서는 어떤 실기 종목을 배우고 있는지 학생들에게 소개해 줄까요?
어, 네, 저희 실기 과목은 일단 너무 많은데 휘트니스, 배구, 축구, 농구, 수영, 테니스, 뭐 태권도, 안정미,
오, 대체 몇, 이게 몇 개야, 이게?
오, 뭐야, 안 끝나.
심폐소생, 뭐 야영 및 트레킹, 뭐 이런 거 엄청 많죠.
오, 너무 많은데? 와, 엄청 많은데요? 대박인데요?
엄청 많아. 이게, 이게 대체 몇 개야?
어, 그러니까요.
어, 그러면 이제 수업은 어디서 진행되나요?
어, 저희는 맥센터 주 경기장에서는 이제 어, 배구, 농구, 그리고 배드민턴, 뭐 뉴스포츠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요. 그리고 지하 일 층 휘트니스장에서는 휘트니스 그리고 퍼스널 트레이닝 수업을 하고 지하 이 층 스쿼시장과 무도장에서는 마사지, 태권도, 스쿼시 수업을 합니다.
음,
저희가 지금 있는 이것도 시설이 들어온데 꽤 괜찮더라고요.
어, 맞죠?
맞아.
여기서는 수업을 진행 안 하나요?
어, 저희 지금 이 찍고 있는 여기 lecture hall에서는 이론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론 수업은 여기 lecture hall, 그리고 실기 수업은 앞에 있는 맥센터에서 한다?
네.
음.
네.
근데 이렇게 다양한 실기 수업이 있는데 두 분들은 어떤 수업이 가장 흥미가 있고 재밌게 느껴지시는지.
음.
어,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 태권도가 정말 개인적으로
태권도가, 음,
어, 우리 연우 씨도 태권도 하지
재밌었습니다.
맞아요.
않나요?
저도 지금 사단이거든요.
어, 저도 사단이에요.
사단이에요? 오, 장난 아닌데요?
네.
장난 아닌데요?
그러면
다음에 어떻게 기회가 되면은 같이 해보도록 하죠.
<laughs> 한번, 네.
우리
저는 골프 좋아합니다.
음.
골프, 아, 안 그래도 제 친구가 스크린 골프 치다가 여기 갈비뼈 두 개가 나갔다고 하는데
아, 진짜요?
진짜.
우리 그 친구를 위해 한마디 해준다면?
아, 힘내세요.
그리고 실기 수업을 할 때 학과에서 지원해 주는 게 따로 있을까요?
아, 저희 실기 수업을 할 때는 보통 다 지원을 해주고요.
음, 음.
외부에서 수업하는 이제 볼링 수업, 골프 수업, 수영 수업. 그런 외부에서 하는 거는 거기 이용료 같은 것도 다 지원해주죠.
아, 그렇죠. 아, 진짜.
네.
그러면 생활체육학과 학생들은 졸업하면 어느 분야로 취업하고 있나요?
어, 저희는 시도구 체육회 관리자나 지도자로도 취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선수촌, 선수 트레이너, 그리고 퍼스널 트레이너, 그리고 건강운동관리사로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자격증이 필요하잖아요. 어떤 자격증이 있는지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아, 저희는 국가공인 스포츠 자격증이 있는데 일단 먼저 일, 이급 생활체육 지도사, 일, 이급 전문 스포츠 지도사, 또 유소년 스포츠 지도사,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노인 스포츠 지도사 등등이 있습니다.
음, 음. 오, 또 자격증에도 되게 많은 자격증이 있네요.
어, 그쵸.
그러면 생활체육학과 학생들이 학교에 있는 프로그램 중에 이걸 제일 많이 참여한다 이런 게 있을까요?
음, 저희는 이제 졸업하신 선배들이 저희 후배들에게 뭐 진로 특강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주시는데요. 그런 게 되게 많이 도움이 되고, 그리고 저희 또 뭐 동아리 활동을 되게 많이 해서 네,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음, 사실 가장 친구들이 궁금해할 게 입시잖아요.
음.
입시에서 준비할 게 어떤 게 있을지 가장 준비를 많이 해야 된다.
음.
뭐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어, 팁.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그 실기장 가면 어떤 돌발 상황이 있을지도 모르고, 또 일단 진짜 정말 멘탈 관리가 중요하다 생각하고, 특히 체대생들은 진짜 몸이 자산이에요, 진짜.
음, 그쵸. 음, 음, 그쵸. 다치면 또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네, 그래서 몸도 몸 관리 되게 중요하게 하고, 근육 키우고, 웨이트 열심히 하고,
음, 그래야죠.
음.
단백질 쉐이크 막 먹으면서 저는 그랬습니다.
<laughs>
맞아요. 제
네.
음,
친구도 이제 체육 쪽으로 준비하다가 실기 며칠 앞두고 다쳐가지고
아, 진짜.
아, 어떡해,
되게 아,
그러니까
그지.
보는 입장에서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친구들도
음,
음,
입시 준비할 때 꼭 몸 관리 하시면서
그래서 네, 몸이
음,
준비하시길.
자산이다.
음.
음,
네, 또 친구들이 준비하는 입시가 있잖아요. 거기서 우리 대전대학교는 어떤 실기 종목이 있는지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음. 저희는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랑 제자리 멀리뛰기 종목이 있습니다.
음,
음, 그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가 제가 알기로는 나무 토막 쳐내기랑
음,
음.
버튼 누르는 게 있는데 어떤 걸로 진행되고 있죠?
어, 저희는 나무 토막 쳐내기예요.
음, 그리고
음,
네.
턴할 때 혹시 바닥을 짚으면 실격이다 이런 규정도 파울.
어, 저희 파울 주죠. 맞아요.
음.
그러면 어, 그럼 이제 제자리 멀리뛰기 같은 경우도 뛰었을 때 센서로 입력되는 게 있고 바닥에 표시되는 게서 뛰는 것도 있는데 혹시 저희 학교 실기는 어떻게 진행되죠?
그러면서 기도 주고. 어, 저희 센서예요. 네.
음.
센서식으로 되게 최첨단식으로
음. 어, 그쵸.
음.
진행한다.
그리고 출발은 둘 다 자유 출발이에요.
음,
아, 그냥 내가 준비되면은 알아서 하면.
네.
음, 편한 분위기.
어, 그건 또 그런 또 장점이 있겠네요.
네, 되게 편한 분위기.
음, 그쵸.
그럼 또 우리 생활체육학과에서는 그 시설은 어떤지.
음, 저희는 이제 저희 체육대학 중에 두 번째로 큰 체육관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네,
아, 여기 맥센터가요?
어,
네, 맥센터가 엄청 크고요. 그리고 lecture hall, 지금 여기 찍고 있는 lecture hall도 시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생활체육학과 학생들은 방과 후에 주로 무엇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네, 저희 공부하는 사람들은 저희 lecture hall 삼 층에 또 따로 마련돼 있거든요.
음,
공부하는 그 공간이. 그래서
막 생활체육학과만을 위한,
어,
네,
어, 정말요?
그쵸. 그쵸. 거기서 이제 공부도 하고, 아니면 또 여기 과, 이런 건물 말고 도서관에서 공부할 사람들도 뭐 도서관 가서 디카페라고 진짜 그 영화에서만 나오던 진짜
음,
음, 신설.
이게 와, 대학, 어, 대학
<laughs>
맞아요. 맞아요.
도서관이구나. 이런 디카페라고 거기 가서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뭐 동아리, 과 동아리도 저희 되게 많거든요. 그런 것도 많이 하면서 방과 후 보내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 생활체육학과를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음,
어, 우리는 이제 공부와 실기를 같이 병행하는 사람으로서 자부심을 갖고 이제 모든 종목이나 입시에 최선을 다해줬으면 좋겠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음,
후회하지 않게.
음,
밸런스 게임을 진행해 볼게요.
네.
우리 친구들이 선수가 됐다고 가정을 해서 대회를 나갔어요.
한 대도 못 때리고 금메달. 내가 열심히 때렸는데 은메달. 전자인지 후자인지.
오.
음,
하나, 둘, 셋.
전자.
전자.
전자 무조건
금메달.
네.
네.
금메달.
무조건 금메달.
무조건 금메달.
그렇죠.
내가 맞더라도 금메달.
네.
그렇죠.
그죠?
실적이 중요하니까.
일단 다른 게 중.
그러니까.
상금이 백만 원인 동, 금메달 대 상금이 천만 원인 동메달.
음.
하나, 둘, 셋.
후자.
전자.
어? 어, 다시 뭐라고요?
아, 아,
전자.
전자?
후자.
후자.
음.
어, 왜 그렇게 선택을 했는지.
금메달 많이 따서 실적이 좋으면 좋은, 네, 나중에 생각하는 거죠.
또 나중에 미래를, 그쵸, 사실.
나중에.
돈 좋거든요.
<laughs> 우리 마지막으로 생활체육을, 생활체육학과를 어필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한번 다섯 글자로.
그쵸. 그냥 하면 또 재미가 없죠.
그러니까 재미없으니까 다섯 글자로 한번 어필해 볼까요?
어려운데 그 어려운 거 저부터 하겠습니다.
먼저 벌써 준비됐어요?
네. 네. 벌써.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laughs> 그러면 하나, 둘, 셋 한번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격증 대박!
자격증 대박.
맞아요. 여기 오는 길에 보니까 플랜카드 붙었더라고요.
어, 네,
어, 맞아요.
어.
맞아요.
그게 어떤 자격증인지 설명 한번.
저희 무, 네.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이제 국가공인 자격증으로 인정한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인데요.
음,
오.
네, 저희도 많이 취득을 했습니다.
어, 두 분도 취득하셨고, 그러면 그 외에도 혹시 취득하신 자격증이 있을까요?
오.
어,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인데요. 그냥 저희는 노인 스포츠 지도사, 그리고 이급 생활 스포츠 지도사, 유소년 스포츠 지도사, 뭐 장애인, 뭐
오.
음,
되게
그리고 그런 게
전문 스포츠.
많네요.
전문 이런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앞에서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엄청 자격증이 많은데, 어, 벌써 그렇게 많이.
거의 웬만하면 다 땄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음, 그쵸.
그니까요.
준비됐나요?
아, 네. 이제
<laughs>
또, 예.
저는 좀 살짝 이 친구가 재미없는 거 했으니까 저는 재밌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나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네, 네, 선생님.
네.
선생님.
둘, 셋.
하나, 둘, 셋.
생체 들어와!
생체 들어와.
<laughs> 들어와.
들어와.
그쵸. 생체 일단 들어와서 이렇게 다양한 과목들이 있으니까 뭐 실기 과목도 체험도 하고 이론 수업도 이런 좋은 공간에서 들을 수 있으니까 정말 들어오셔도 후회하진 않을 것
음. 그렇죠.
음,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부탁드려요.
부탁해요.